자, 여기부터는 이제 하갈이 이제 나오는데, 하갈이 나오고 이스마엘의 이제 출생에 대해서 이제 나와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78세, 85세쯤에 아브라함의 아내 하란의 막내딸 사래가 68세, 75세 정도 됐고, 그때도 여전히 태가 막혀 있었으므로 그녀가 아브라함의 아들도 딸도 낳아주지 못했더라. 이렇게 해서 나와요. 그녀가 자연을 낳지 못함으로 그녀가 그녀의 시녀 하갈을 파라오가 사래에게 준 시녀 하갈, 나이는 약 17세에서 19세 정도로 제가 추정을 하고 있는데 아브라함의 아내로 주었다. 사래가 그녀에게 가르쳐 준 대로 하갈이 사래의 모든 도를 배웠으니 그녀가 그녀의 선한 길을 따름에 있어서 부족함이 전혀 없었다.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말하되 보소서, 여기에 나의 시녀 하갈이 있으니 그녀에게 들어가서 그녀로 나의 무릎 위에 자녀를 놓게 하소서. 내가 그녀를 통해서 자녀를 얻으리이다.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거한 지 10년이 되었을 때, 걔가 75세에 나와서 10년이 지났으면 이게 85세예요. 85세에 하갈을 첩을 맞아들여서 이제 이스마엘을 낳게 돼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나이 85세가 되었고 사래가 75세, 아브라함 85세에게 사래의 시녀 하갈을 17세, 19세 정도 되는데 하갈을 주었고, 사래의 시녀 하갈을 주었고, 이집트 파라오 왕이 시녀의 종을 딸 하갈, 이 왕의 딸이에요. 이 사람도 당시 8세에서 10세 정도 됐고 사래를 시녀로 주었다. 해서 사래 시녀로 주었다. 그래서 요 사람이 이제 나이가 들어서 거의 한 10년쯤, 뭐 9년쯤 됐을 때 이제 하갈이 첩으로 이제 들게 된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 사라의 말을 듣고 그가 그의 시녀 하갈을 취하여 아브라함이 그녀에게 이르니 그녀가 임신을 하였다. 하갈이 임신해서 크게 기뻐했다. 한편 그녀의 주인은 그녀의 눈에서 멸시함을 받았으나 이는 그녀가 스스로 말하기를 일요일에 내가 엘로힘 앞에서 나의 주인 사래보다 나음이라. 나의 여주인이 나의 주와 함께 있던 모든 날 동안에도 그녀가 임신을 못했음이며 나는 여호와께서 짧은 시간에 그에 의해 임신하였음이라.
자, 하갈이 아브라함에게 의해서 임신한 것을 사래가 보고 사래가 그녀의 시녀 하갈을 질투하며 사래가 스스로 말하되 이것을 보니 정녕 그녀가 나보다 나음이 분명하다 하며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당신 나의 문제로 당신 때문입니다. 당신 여호와께 자녀를 위해 기도할 때 여호와께서 당신으로부터 나에게 후손을 주셔야 한다고 나를 위해 왜 기도를 하지 않으셨습니까? 아이고, 남의 그 탓을 하고 있네요. 당신 앞에서 내가 하갈에게 말을 할 때에 그녀가 나의 말을 무시하니 그녀가 임신했기 때문이며 당신께서 그녀에게 아무것도 말을 하지 않으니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내게 행한 일들로 인해서 나와 당신 사이에 판단하시기를 바라옵니다. 자, 아브람이 사래에게 말하되 보라, 내 시녀가 당신의 손에 있으니 당신의 눈에 좋은 대로 그녀에게 행하라 하니 사래로부터 그녀를 괴롭혔고 하갈이 그녀로부터 도망하여 이제 아직 이스마엘을 낳기 전에 도망을 한 거예요. 이스마엘 낳기 전에 도망을 했어요. 야훼 천사가 그녀가 달아놓은 곳 우물가에서 그녀를 발견하고 그녀에게 이르되 두려워 말라. 이는 내가 너희 후손을 번성케 하리니 네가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이스마엘이라고 부를 것이다. 이제 너의 여주인 사라에게로 돌아가서 그녀의 손 아래서 네 스스로 복종하라. 그래서 자, 하갈이 그 우물의 장소를 부엘라헤로이라고 부르니 그것이 가데스와 베레드 광야 사이에 있더라. 그래서 부엘라헤로이. 자, 도망가서 본 그 우물의 그 이름을 부엘라헤로이라고 했어요. 하갈이 불렀어요. 그때 하갈이 그녀의 주인집에 돌아왔을 때 그 마지막 날에 하갈이 아브람에게 아들을 낳고 이제 출산을 한 거예요. 그의 아들이 그의 이름을 이스마엘이라고 불렀다. 86세에 아브람 86세에 이스마엘이 출생을 했어요. 아브람이 그를 낳을 때 그의 나이 86세였다. 그래서 자, 야살의 책의 17장 그 시대 아브람의 나이 91세. 이제 86세에서 이제 91세로 점핑을 했어요. 이제 그 시간이 지나서 시팀의 자손들이 두발의 자손들과 전쟁을 벌였으니 여호와께서 땅의 지면 위에 사람들의 아들들을 흩으셨을 때 시팀의 자손들이 나가서 캐노피아 평지에서 그들이 스스로 대형을 갖추고 그들 스스로 거기에서 성읍들을 건설하고 티브로 강 옆에 거했다. 두발의 자손들이 두스가나에 거했고, 그래서 요게 이제 창세기 안 나오는 내용인데 일단 좀 빨리 넘어가고, 자, 이삭의 출생 예고가 나오는데 그때 데라의 아들 아브람의 나이가 약 99세, 데라는 169세 정도 돼요. 이 데라는 하란에 계속 살고 있었고 가나안에는 아브라함이 있어요. 사래도 있었고 그 다음에 롯도 있었고. 자, 그때 주께서 그에게 나타나서 말씀하시되 내가 너 사이에 언약을 세우리라. 내가 너희 후손을 크게 번성케 하리라. 이것이 나와 너 사이에 맺는 언약이니 너와 너희 후손과 모든 남자 아이는 할례를 받을지니라. 이제 할례를 하게 되는 거예요. 태어난 지 8일이 되는 날에 할례를 행하라. 이것은 너희 육체에 영존하는 언약이 되리라. 그러므로 이제 더 이상 너의 이름을 아브람이라고 하지 않고 아브라함이라고 할 것이며 이제 이름을 바꿔줘요. 내 아내 이름을 더 이상 사래라 하지 말고 사라, 사라, 사라. 그래서 앞으로의 이름은 아브라함과 사라라고 불러요. 앞으로의 이제 이름은 아브라함과 사라. 그래서 내가 너희 둘을 축복할 것이니 내가 너희 후손을 번성케 하며 큰 민족을 이루게 하며 왕들이 네 후손으로부터 나오리라. 그래서 이삭의 출생 예고가 되고 세 분의 천사가 방문을 해요. 야살의 책의 18장에 나와요. 아브람 99세가 일어나서 엘로힘께서 그에게 지시하신 모든 것을 행하였으니 그가 그의 식구들 중에서 남자들과 그가 돈으로 산 남자들을 취해서 여호와께서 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에게 할례를 행하였다. 할례를 받지 않은 남자가 한 명도 없었으니 아브람과 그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들이 표피에 할례를 행했다. 할례를 받을 때 이스마엘의 나이가 13살이었다. 3일째 되는 날 아브람이 그의 육체의 고통, 그러니까 할례를 하고 3일째 됐을 때 많이 아플 때에 그 장막에서 나아가 태양열을 지기 위해서 이제 열해서 아픈 거를 좀 이렇게 하려고 한 건데 문 앞에 앉았다. 여호와께서 마므레 평지에서 그에게 나타나시고 그를 방문하기에, 그래 마므레 평지에서 나타난 거죠. 그래서 사역하는 천사 세 분을 보내셨다. 그는 텐트의 문 앞에 앉아 있었다. 아브라함이 이제 텐트의 문 앞에 그의 눈을 들어서 보니 보라 멀리 세 사람이 오는지라. 그가 일어나서 그들을 영접하기 위해서 달려가서 그에게 절하고 그들을 그의 집으로 들였다. 자, 그가 그들에게 말하되 만일 제가 당신의 목전에 은혜를 입었다면은 여기 들어오셔서 한 덩이 빵을 잡수소서 하며 그가 그들을 강권하니 그들이 안으로 들어왔다. 그가 그들에게 물을 주니 그들의 발을 씻었고 그들이 텐트의 문 앞에 있는 나무 아래 모셨다. 아브라함이 달려가서 송아지 한 마리를 잡았으니 부드럽고 좋은 것이었다. 그가 그것을 서둘러 죽이고 그것을 그의 종 엘리에셀 여기 나오죠. 아브람 50세 때에 니므롯 왕에게 체포되어 불타는 용광로 속에 던져져 처벌을 받았으나 죽지 않고 살아서 걸어 나왔을 때 니므롯 왕이 하사한 두 명의 종 중에서 그 중에 한 명이 엘리에셀이에요. 에게 다듬으라고 주었다. 아브람이 텐트 안에 있는 사라에게 가서 그녀에게 말하기를 빨리 아브라함이에요. 이때는 아브라함이 아니라 아브라함이 텐트 안에 있는 사라에게 다가가서 그녀에게 말하기 빨리 훌륭한 식사 3인분을 만들라. 고기를 치대고 솥에 넣어 케이크를 만들라 하니 그녀가 그렇게 행하였다. 아브라함이 그 송아지 요리가 충분히 익기 전에 서둘러서 그 앞에 버터와 소고기, 양고기를 가져다가 그들로 먹게 하였으니 그들이 먹었다. 자, 그들이 먹었다. 천사 세 분이 식사를 한 거예요. 천사 세 분이 식사를. 그들이 먹기를 마쳤을 때 그 천사들 중 하나가 그에게 말하되 내가 시간이 지나서 너에게 다시 돌아올 것이며 너희 아내 사라가 아들을 임신하리라. 그러니까 이스마엘이 출생한다고 하는 것을 예고를 하는 거죠. 그 천사들이 떠나서 그의 길을 갔으니 그들이 보냄을 받았던 곳으로 갔다. 그 시대의 소돔과 고모라 그 다섯 성읍 전체 모든 사람들이 야호와를 대적하며 크게 약하였고, 이제 그 사람들 중에 두 명은 먼저 떠나서, 창세기에 보면 두 명은 먼저 떠나고 한 분은 남아서 이 아브라함과 상담을 했어요. 상담. 소돔과 고모라를 이제 이거 없애기 전에 아브라함과 상담을 했어요. 천사가. 그래서 그런 내용이 여기는 이렇게 했는데, 자관. 자, 죄로 가득하여 그들이 가증한 것들로 야호와의 진노를 했고 시간이 흐를수록 야호와 앞에 더욱 가증하여지고 멸시하는 삶을 살았으니 그 시대 야호와 앞에서 그들의 악함과 범죄들이 심히 컸다. 그들의 땅은 매우 광대한 골짜기에 있었으니 걸어서 반나절 거리였고 거기까지 가는데 걸어서 반나절 거리, 그 안에는 물과 샘들, 그 주변에 목초들이 풍성했다. 소돔과 고모라의 모든 사람들이 그들의 아내들과 그 자녀들과 그들에게 속한 모든 자들과 1년에 4번씩 모든 자들과 함께 1년에 4번 정도 나가서 탬버린과 춤을 즐겼다. 그들이 즐거워할 때에, 그러니까 1년에 4번 정도 축제가 있었는데 탬버린과 춤을 췄다. 그들이 축제로 즐거워할 때 모두가 일어나서 그들의 이웃의 아내들, 그들의 이웃의 처녀 딸들을 잡고 그들이 그들을 즐겼으니, 그들이 그들을 즐겼으니, 그러니까 남자 여자 섞여서 같이 성행위를 하고 했다는 거예요. 이게 각 남자가 자신의 아내와 딸들이 이웃의 손 안에 있는 것을 보고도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 그럼 풀이야. 1년에 4번 정도 축제가 있을 때는 뭐 옆집 앞집 할 것 없이 남자 여자 섞여서 성행위를 한 거예요. 이렇게 보면 그들이 아침부터 밤까지 그렇게 행하였다. 그 후에 그들이 집으로 돌아갔으니 각 남자가 자신의 집으로 돌아가고 각 여자가 자신의 텐트로 갔다. 그들이 언제나 1년에 4번 그렇게 행했다. 1년에 4번 축제 기간 중에 그렇게 한 거예요. 또한 낯선 자가 물건을 팔기 위해 그들의 성읍에 들어오면 이 성읍의 사람들, 곧 남자와 여자와 아이들, 그 젊은이 노인들이 모여서 그 사람에게 나가서 그 물건을 강제로 빼앗고 그 사람이 가지고 들어온 그 물건을 각 사람들에게 조금씩 나눠줬다. 그러니까 물건을 강제로 뺏고 지들끼리 막 나눈 거죠. 만일 그 물건의 주인이 너희가 내게 행한 일이 무엇이냐고 말하며 따지면 그들이 그에게 한 사람씩 다가가서 그들이 가진 그 작은 물건을 그에게 보여주고 조롱하고 말하기를 나는 오직 작은 것을 취했으니 이것은 내가 내게 준 것이라 하였고, 그가 그들 모두로부터 그렇게 한 말을 들었을 때 그는 일어나서 영혼의 슬픔과 비통함 중에 그들로부터 나왔고 그들 모두 일어나 그를 쫓아가 크게 소리 지르고 소동을 일으키며 그 성읍으로부터 내몰았다. 그러니까 돈 뺏고 물건 뺏고 그렇게 해서 이제 내쫓고 뭐 이런 식이죠. 또한 엘람으로부터 한 사람의 여유롭게 길을 가고 있었으니 그의 나귀에 앉아서 여러 색깔로 만들어진 그 훌륭한 망토를 지니고 있었고 그 망토는 그 나귀 위에 끈으로 묶여져 있었다. 그 사람이 소돔의 거리를 관통해서 갈 때에 해가 지어 있었고 그가 그날 밤을 거기에 거하기 위해서 머물렀으나 아무도 그를 자신의 집으로 들이는 사람이 없었다. 그 시에 소돔이 악하고 짓궂은 사람들이 있었으니 그는 악을 행하기에 노련하였다. 그의 이름은 헤닷이었다. 그가 눈을 들어 그 사람이 거리에 있는 그 여행객을 보고 그에게 다가가 말하되 어디로부터 와서 어디로 가는가 하니 그 남자가 그에게 말하되 내가 헤브론으로부터 내가 속한 엘람 땅으로 여행하는데 해가 졌도다. 그러나 아무도 나를 자신의 집으로 들이는 자가 없도다. 나는 빵과 물이 있고 나의 나귀를 위한 밀짚과 여물이 있으며 아무것도 부족한 것이 없노라. 이에 헤닷이 그에게 대답하여 내가 원하는 모든 것을 네게 제공하리니 내가 온 밤에 길에서 지낼 필요가 없도다. 헤닷이 그를 자신의 집으로 들였고 그는 나귀로부터 그 망토를 내려놓고 그것을 그의 집으로 들여놓았으며 그가 헤닷의 집에서 여물을 주는 동안에 헤닷 집에서 그 여행가를 먹고 마셨다. 아침에 그 여행객이 일어나 떠나려고 할 때에 헤닷이 그에게 말하되 기다리라. 한 덩이의 빵과 함께 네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그 후에 가라 하니 그 남자가 그렇게 했다. 그렇게 그 하루를 그와 머물며 둘이 함께 먹고 마셨다. 그 후에 남자가 일어나서 가려고 하니라. 이에 헤닷이 그에게 말 보라, 지금 날이 기우니 네가 오늘 밤 여기 머물고 네 마음을 편하게 하고 가라 해서 그가 또 강권하니 거기서 온 밤을 머물렀다. 둘째 날이 이르니 그가 일찍 일어나 떠나려 하매 헤닷이 그를 강권하며 한 덩이의 빵과 함께 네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그 후에 떠나라 하니 그가 둘째 날도 머물며 그와 함께 그래서 헤닷이 그에게 보라, 날이 저물어 나와 머물며 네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아침 일찍 일어나 네 갈 길을 가라. 그 남자도 머물려 하지 않고 일어나 그의 안장을 나귀에 채우니 그가 안장을 채울 때 헤닷이 아내가 그 남편에게 말하되 보라, 이 사람이 우리와 이틀 동안 머물고 먹고 마셨으나 우리가 우리에게 아무것도 주지 않았도다. 이제 그가 우리에게 아무것도 주지 않고 떠날 것인가 하니 헤닷이 그녀에게 말하되 잠잠하라. 그 남자가 떠나려고 그의 나귀 안장을 채웠고 그가 나귀에 얹고 묻기 위해서 그에게 끈과 망토를 달라고 하였다. 이에 헤닷이 그에게 말하되 네가 무엇을 뭔 말을 하느냐 하니 그가 그에게 말하되 나의 주 당신 나에게 끈과 여러 색상으로 만들어진 망토를 주셔야 합니다.
당신이 그것들을 당신의 집에 감추지 않았습니까? 하니 헤닷이 그 사람에게 대답하되 이것이 당신의 꿈의 해석이라. 내가 본 그 끈은 당신의 생명의 끈처럼 길 것을 의미하며 이 모든 색상으로 만들어진 그 망토는 당신의 포도원을 가질 것이며 그 포도원은 모든 열매들이 나무들을 심을 것임을 의미하노라 하니 이에 여행객이 대답하되 그렇지 않소이다. 나의 주여, 내가 당신에게 그 끈과 다양한 색상으로 짜인 망토를 줄 때에는 나는 깨어 있었습니다. 당신이 그것들을 나귀로부터 떼어 내었습니다. 이에 헤닷이 대답하되 정녕 내가, 하여간 이런 식으로 사람들의 물건을 뺏고 이렇게 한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제 소돔과 고모라의 사람들이 아주 나쁜 거죠. 그래서 요건 성경에 이제 창세기에 나오지 않는 내용들인데 여기 이제 이렇게 적혀 있고 그렇게 아주 악행을 저질렀어요. 자, 소돔과 거주민들의 악행, 그래서 창세기 야살의 책 19장에 나오네요. 요것도 이제 창세기는 기록이 안 된 내용인데 소돔의 성읍들 네 성읍 중에서 네 재판관이 있었으니 그들의 이름은 소돔 성읍의 세라, 고모라에는 샤카드, 아드마에 이렇게 해서 이 재판관이 악행이 이렇게 쭉 나왔고, 자, 그 악행 때문에 결국 소돔과 고모라는 이제 멸망을 하게 되는 거죠. 자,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이 이제 여기 나오는데, 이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의 집에 왔었던 그 두 명의 천사들을 보내셨으니, 두 명의 천사들을 보내셨으니, 자, 소돔과 고모라를 이제 멸망시키려고 두 천사를 보내셨으니 소돔과 그 성읍을 멸하기 위함이라. 천사들이 먹고 마신 후에 아브라함이 텐트 문 앞에서 일어나 소돔에 이르니 저녁이었다. 롯이 그때 소돔 문에 앉았었고 그가 그들을 보았을 때 그들을 맞으려. 창세기하고 내용이 똑같아요. 똑같은 그 내용이에요. 엎드려 절했다. 그래서 그가 그들을 강권해 자신의 집에 모시었고 그들에게 음식을 제공하니 그들이 먹었고 그들이 그의 집에서 그 밤을 보내었고 그 천사들이 롯에게 말하되 일어나라, 이곳으로부터 나가라. 너와 네게 속한 모든 자가 그리하고 이 성읍의 불법 속에 소멸되지 않도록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이곳을 멸하실 것이기 때문이라. 똑같은 내용들이에요.
똑같은 내용들. 이제 소돔과 고모라가 이제 멸망하는 그 내용들이에요. 롯과 그에 함께 머문 그의 두 딸이 도망해서 아둘람의 굴까지 피신했으며 그들이 거기서 얼마간 굴에 이제 들어가서 숨어 살았어요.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소돔의 성읍들을 향해 행해진 일을 보니 용광로의 연기처럼 성읍들의 연기가 올라가더라. 그 멸망을 했으니까 이제 옹기종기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그 연기가. 롯과 그의 두 딸이 동굴에 머물렀고 그들이 그들의 아버지 포도주에게 취하게 만들고 그와 함께 눕고 그들이 말하되 씨를 이어 나갈 수 있는 남자가 이 땅 위에 없도다라고 하였으니 이는 온 세상이 멸망하였다고 그들이 생각했기 때문이었다. 그 둘이 아버지와 함께 잤으니 그들이 임신을 해서 아들을 낳았다. 첫째 태어난 아이를 모압이라고 부르며 말하기를 나의 아버지로부터 내가 그를 낳았다 하였으니 오늘날까지 모압인들의 선조이다. 둘째는 그녀의 아들을 벤암미라고 불렀으니 오늘날까지 암몬의 성 창세기에 나오는 내용 똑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 일단은 여기까지 소돔과 고모라 멸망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